홍범도 장군의 어떤 면이 가장 인간적인 매력 혹은 이 글을 처음부터 끝까지 밀고 나갈 수 있게끔 해준 해줬던 부분이 있다면 뭘까? 음.
이 소설의 범도에서만 필요한 주인공의 자격을 하나 가지고 있었어요.
어, 뭔가요?
주인공의 자리를 양보할 줄 아는 주인공이 필요했습니다.
오.
자기 혼자 주인공 다 해먹는 그런 사람은 이 소설의 주인공이 될 수 없었습니다.
음. 어.
봉오동 전투 그러면 총사령관이 누구였을 것 같습니까? 최진동입니다.
어.
홍범도 장군 아닙니다.
어.
봉오동은 상촌, 하촌, 중촌 세 개 마을에 백오십 가구가 넘는 주민들이 살던 마을이에요.
음.
그 마을을 중심으로 당시 부산 땅 일곱 배가 넘는 토지를 만주에 가지고 있었던 부자가 최진동 형제입니다.
음. 어.
봉오동 전투에 참전한 천오백 명 넘는 독립군들 세 끼 먹일 수 있는 사람은 그 형제들 뿐이 없었어요.
어.
그분에게 기꺼이 홍범도 장군은 총사령관직 넘겨줍니다.
넘겨주고.
그 밑에서 일군 사령관으로 싸웠습니다.
어.
자기보다 나이도 훨씬 어리고 전투 경력으로 보면 훨씬 떨어지는데도 기꺼이 사령관직 넘겨주고 그 밑에서 싸우고.
음. 음. 어. 홍범도 장군은 승리가 목적이지 자리가 목적이 아니었을 테니까.
네, 그렇죠. 그래서 홍범도 장군은 이 소설에 나오는 수많은 아까의 김알렉산드라, 최진동, 뭐 박서양 이런 사람들을 주인공으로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는 주인공이죠.
음. 음. 그.